안녕하세요, 코코네입니다.
청소를 할 때 구석구석 신경 써서 하는데도 꼭 놓치는 부분이 생기죠? 그 대표적인 예가 침대 밑인데요. 오늘은 간만에 먼지구덩이로 변한 침대 밑을 깨끗하게 청소해봤어요. 로봇 청소기 없이도 얼마든지 가능한 침대 밑 청소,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방 청소를 하면서 청소기를 돌리고 물걸레로 닦고 이불도 세탁하지만 바로 여기 침대 밑은 청소가 쉽지 않다는 핑계로 자꾸 미루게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저희 집은 어린아이가 있어서 바닥에 매트를 깔아놓았는데요. 이것 때문에 더 청소가 쉽지 않더라고요. 매트를 걷어내고 청소기를 밀어도 청소기가 닿는 공간이 제한적이다 보니 속 시원하게 청소가 안 되는데요. 밀대, 분무기, 그리고 수면 양말, 이 세 가지만 있으면 초스피드 청소가 가능해요. 여기서 메인은 수면 양말이에요. 수면 양말은 신다 보면 금방 늘어나서 버리는 것도 꽤 많은데요. 못 신는 수면 양말을 모았다가 청소에 활용하면 아주 좋아요. 부끄럽지만 리얼한 침대 밑 상황을 보여드릴게요. 더러워도 이해해주세요. 3개월 전에 매트리스를 걷어내고 청소를 했는데요. 그 사이 먼지가 뽀얗게 쌓였어요. 매트리스를 걷어내고 청소하는 게 힘들어서 이 먼지들을 보고도 못 본 척 했는데요. 이제 진짜 청소할 때가 됐네요. 자, 그럼 본격적인 청소를 시작해 볼까요? 밀대에 수면 양말을 씌워주세요. 기존 밀대에 부착된 부직포로 청소도 해봤지만 수면 양말이 더 효과적이더라고요. 그 다음 수면 양말에 물을 뿌려주세요. 수면 양말은 원래도 먼지가 잘 붙는데요. 여기에 물을 뿌리면 달라붙은 먼지가 날리지 않아서 청소가 더 수월해요. 바닥면은 물론 위쪽에도 골고루 뿌려주세요. 이제 밀대를 최대 길이로 늘려서 침대 밑으로 쏙 집어넣고 자동차 와이퍼 움직이듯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닦아주시면 돼요. 몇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먼지며 머리카락이 잔뜩 묻어나와서 힘들게 매트리스를 걷어내고 닦을 필요가 없어요. 큼직한 먼지는 손으로 떼어내고 다시 물을 뿌려서 청소를 해요.
저는 유리 닦는 밀대를 사용했는데요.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밀대라면 바닥 청소용이나 유리 닦기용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침대 밑을 청소하다 보면 먼지가 날리면서 밖으로 나와 굴러다니는 경우도 많죠. 수면 양말로 청소를 하면 먼지도 날리지 않고 한 번 지나간 자리는 아주 깔끔해요. 더러워진 수면 양말을 벗겨내고 깨끗한 나머지 한 짝을 씌운 다음 물을 뿌려서 마무리 걸레질까지 해주면 청소가 끝나요. 수면 양말 한 켤레로 침대 밑 청소 미션 성공했어요. 다시 봐도 정말 깨끗해졌죠? 로봇 청소기가 없어도 매트리스를 걷어내지 않아도 얼마든지 깔끔하게 청소가 가능해요. 저희 꼬맹이 장난감도 다시 찾고요. 무엇보다 좋은 건 침대 밑에 먼지가 없으니까 공기가 더 상쾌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이렇게나 쉽게 청소가 가능한데 더 이상 미룰 필요가 없겠죠? 지금까지 먼지구덩이 침대 밑을 수면 양말 하나로 깨끗하게 청소하는 꿀팁이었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